올챙이가 아직 부화되지 않은 알을 먹고 있는 것 같다.
그래?
응.
<clears throat> 도롱뇽 알 또 있나봐. 아빠가 동영상 촬영 중이야.
여기도 올챙이 있고. 다 올챙이로 변했나봐. 아빠?
도롱뇽 알이?
응, 아니.
그 뭐.
개구리들이. 개구리 알 있잖아.
도롱뇽 알은 왜 여기밖에 없어?
아니, 도롱뇽알은 모르겠어.
엊그저께 지난주에 올라왔을 때는 꽤 여러 개 보이더니 왜 다,
그, 개구리 알들은 올챙이가 나와서 올챙이가 뜯어 먹었나봐.
어,
전부.
그래?
응. 조금 남아있는 것도 뜯어먹고 있는데? 아빠, 여기 와봐.
응?
개구리 알 조금 남아있는 거 올챙이가 뜯어먹고 있어.
확대해도 저기, 그 올챙이들 안 보이겠다.
아빠?
응?
와봐. 아빠.
응?
올챙이가 저거 개구리 알이, 개구리 알 자네잖아.
응.
아직 안에 저기 안 나온 것들 있거든? 근데 먹고 있어. 아니, 안 나온 거 한 두 마리, 세 마리쯤 있는데, 그걸 올챙이들이 먹고 있어.
응. 한 일주일 후에쯤 오면은 송장 헤엄치기가 보일까?
그럴까? 응.
소금쟁이도 안 보이네?
뭐지? 어, 여기 있다!
뭐가?
도롱뇽알.
있어?
아주 온전한 형태.
아까 저것도 뭐 괜찮던데 뭐. 오, 어이구야.
아주 잘 꼬인 형태.
그 먼지가 쫙 하잖아.
어. 에이. 그래도 보존 잘 됐지.
음.
그래도 보존은 잘 됐잖아.
음.
그치?
저쪽에도 어디, 저기 묻혀서 있을 거야. 여러 개가 가라앉아서.
어, 그치. 오, 완벽하게 말려있다.
음. 저건 누가 해방을 안 놓은가 보네?
어.
저 우렁이도 있다. 저 우렁이. 저 큰 거 있네.
어, 어디?
응?
어디?
우렁이?
어.
저 밑에 우렁이 새끼들이 있는데, 여기는 우렁이가,
그래도? 우렁이가 커?
이게 또 먼지가 잔뜩 끼어가지고.
어, 저기 있다.
그지?
와.
있지? 보이지?
어.
어.
우렁이가 있네.
저 엄청 큰 게 있네.
어, 올챙이도 많네. 여기 올챙이도 많고. 올챙이가 다 깼네. 근데 왜, 어떻게 다 깬 거지? 벌써?
금방, 금방 막 따뜻해지니까
벌써 다 깼어.
기온이 막 올라가니까.
다 아기 올챙이네. 다 쬐깐한 아기 올챙이긴 한데, 깨긴 깼어, 다. 이거.